나이가 고령화가족.
네, 안녕하세요. 윤제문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이 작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많이 먹었습니다. 예, 많이 먹고 어, 그리고 살을 찌웠죠. 오한모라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먹고 그리고 편하게 촬영을 했어요. 예, 뭐 어려운 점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촬영장을 즐겁게 갔고 거기서 즐기면서 촬영하고 어, 막 했습니다. 연기를. 예. 네. 어, 시나리오를 읽을 때 이번에 고령화가족 시나리오 읽을 때 굉장히 신나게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읽으면서 되게 즐거웠어요. 재밌게 읽어가지고. 그러니까 오한모 캐릭터를 이제 제의를 받았을 때, 어, 이거는 뭐 그냥 놀면서 해도 돼, 해야겠구나. 아, 뭐, 어, 이렇게 확 와닿았죠. 아, 그래서 어, 결정하게 된 거고, 무엇보다도 송해성 감독님 작품을 내가 좋아하고, 또 파이라는 이런 영화 되게 좋게 봐가지고 송 감독님이랑 한번 작업을 꼭 해보고 싶었고, 에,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결정했습니다.